내 얘기인 거야.
음,
내가 태어나서 이 오십 살 되는 해, 그리고 엄니를 이렇게 내 얘기인 거야. 근데 그걸 듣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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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아주 그냥 음, 밤새 그냥 여기 이어폰을 꽂고 이게 남 얘기가 아니고 내 얘기라는 거를 확 자각이 됐습니다.
음, 어떤 분 거를 들으셨어요?
이 붕어, 붕어 스님이라고 있어요.
기억이 잘 안 나시지? 예?
붕어 스님. 그러니까 그, 아니 있어요. 그, 그런 분들이. 근데 그분 것만 들은 게 아니고 그냥 여기서 뜨는 분들은 그러니까 그걸 한번 듣기 시작하니까 별의별 그 노스님들 돌아가신 성철 스님까지 다 뜨는 거야.
아, 아, 그, 올라오는 거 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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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결국에는 일 년 한 좀 넘기 시작하니까 내가 산에서 더 이상 산을 이제 내가 갈 필요가 없다.
음,
느낀 것처럼, 어?
음,
내가 이거 법문 이거 뻔한 거 더 이상 들을 게 없네?
음,
근데 그 시점에 불경 속에 혹시 그거 아세요? 성불을 보게 되면 그 오해는 마시고 사장님, 꿈속에 많은 미륵불, 관세음불 모든 부처들이 다 같이 나한테 이렇게 자리를 한대.
음, 음.
그거 들어본 적 있어요?
네, 이해는 해요.
네.
예, 예,
그런데 이게 그걸 떠나서 그 내가 법문을 들었잖아요.
예.
근데 내가 법문을 할 계속 꿈에 어, 수많은 사람들을 내가 그렇지.
꿈에, 아, 음. 잠자는 동안에 이루어지는 현상이죠. 예.
내가 법문을 하고 있어.
음,
뭐라고 떠드는지 되게 유창하게.
네,
근데 그 불경 속에 그런 그 매듭이 있거든.
음,
네가 꿈속에서 어, 부처가 되든 아니면 네가 법을 이렇게 설하든 그러면 너는 더 이상 이것을 어, 불경 공부 그러니까 이거를 할 필요가 없다.
음.
어, 거기서 이제 그러니까 그 옛날 우리 어렸을 때 무슨 뭐 이렇게 드라마 보면 하산한다 뭐 그런 얘기처럼 할 게 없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그때부터 뭐냐? 불경은 솔직히 그 옛날에 싯다르타라는 부처의 법이고 네 법을 찾아가라는 거지.
음, 음, 음.
그러면 그 어떻게 보면 지금 아직까지도 그냥 노스님이 돼갖고 산속에만 계속 있잖아요.
네, 많은, 많이 계신 것 같아요.
그러면 그게 안타까운 거야. 왜?
야, 아,
<clears throat> 그 스님을 되게 추앙하고 되게 따르는 불자들은 많겠지만 자신이 없어.
음,
왜? 내 법이 없기 때문에.
음,
내 법이 확 터져 나와야 되거든. 그래서 나는 그 스님들을 너무 이해를 하지. 네.
음,
네. 그러다 보니 그런 그런. 그래서 저는 그 지금 생각해도 정말 뭐 진짜 그 왕관 쓰고 별 희한하게 생긴 그, 어? 그 저기 저 보살 부처들이 다 왔어요.
음, 음, 음.
나랑 차 한잔 하고. 음. 근데.